일단 순서부터 정하자.
제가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로.
보여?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보여요.
자, 우리 우리만 먼저 볼게. 자,
밑에도 안 보여?
응.
잠깐 한번 내가 먼저 봐볼게.
하긴 이거 시험 해보셨겠지.
야, 이거 진짜 좋다.
뭐야? 좋아?
어.
이거 달라.
이게 우리가 쓰는 거랑 다르네.
아.
이게 뭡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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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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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걸. 왜 살아있는 걸 넣으시면 어떡해요?
알겠습니다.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자, 자, 이게 물어요, 물어요. 조심하세요. 물어요, 물어요.
근데 이 형은 이거 진짜 잘했어.
어, 잘 맞춰. 어, 뭐야? 오, 오, 뭐야?
겁이
이것도 한번 들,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이렇게.
근데 이건 헬스장에서 쓰는 거잖아.
이거 부숴도 돼요?
안 돼! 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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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근데 진짜 이게 뭐지?
이거 못, 못 맞추네?
뭐, 뭐 맞추구나, 이거.
나였으면 단번에 맞췄어.
이거 브로콜리?
없어, 없어, 없어.
정답.
정답?
정답.
핫! 오, 오, 브로콜리 맞네.
만약 가리고 만들었어.
아, 이거 와! 가리고 맞췄어. 거의, 거의 가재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뭐, 어, 이게 뭐지라고 했어.
거의 킹크랩이야.
아, 이거 약간 아.
아 근데 진짜 생각을 해봐. 브로콜리 누가 이렇게 크게 먹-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알았어.
큰 브로콜리가 어딨어?
나 아까 나무 갖다 놓으신 줄 알았어.
이렇게 숙여야 돼. 그래야지 안 보여.
우선 우리가 먼저 볼게.
맞아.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아니다. 우와! 나 때는 언제 뭐 나오는 거야? 이거 와, 아, 형! 잠깐만. 불어. 아,
어, 잠깐만. 나 알 것 같아.
형, 거, 거기, 거기, 거기 아니야.
아, 얘,
오, 오.
얘 민망해, 민망해.
민망해, 민망해. 우와! 우와!
잔인해!
왜 이렇게 잘 만져?
아! 생닭! 생닭! 맞아요? 정답입니다. 아, 근데 이게 되게
와, 나 알고도 못 만지겠어. 와, 나 이거
오, 우와, 와, 나 이거 만진 거야?
우와, 목 꺾여 있는 것 봐. 아니, 편하게 해주자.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아, 못해.
공개해 주세요.
야, 꼬꼬, 꼬꼬 소리 나.
꼬꼬 소리 나, 어떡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나였으면 기절했다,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형 그거 많이 봤지?
기절각이다.
외국 그거 프로그램 베어그릴스.
뭐? 어.
거기에 자주 나왔어.
거기 자주 나왔어. 자, 바, 바로 갑시다.
이번 건 진짜야. 우리가 장난 장난치는 게 아니라.
바로 갑시다. 손을 넣어주세요.
살아있어요?
네.
아, 뻥치다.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
아, 나 그냥 못 만져. 살아있는 알러지.
근데 얘가 죽을랑 말랑 하고 있어요.
알러지 있어요.
진짜 살아있어.
자, 넣어주세요. 아, 남자답게, 남자답게.
아, 꿈틀거렸어 방금.
내가 봤을 때
아, 너무 좋아.
아.
아, 없는데?
한, 한 마리 튀어 올라왔어.
남자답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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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망해.
<laughs>
아, 나 못 만지겠어.
빨리 빨리 넣어봐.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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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죄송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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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죄송합니다. 저 못하겠습니다.
아, 빨리 해야지.
아, 진짜로.
아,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빨리 해.
진짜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넣어봐.
물 한 번 더 넣어봐.
한번 넣어봐. 아, 남자답게 진짜로.
못하겠어, 나 일단.
아, 우리 겁쟁이 이미지 안 된다니까?
아, 나, 나, 나 진짜 남자 아닌가 봐.
그냥 팍 넣어봐.
좀 넣어봐.
아! 아! 이거 올챙이!
<laughs>
개구리다. 아, 나 개구리 못 만지는데? 아, 제발요.
아니야, 여러분 테이블 테이블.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아, 개구리.
모여세요. 개구리 아닙니다. 땡.
아, 나 근데 못하겠다. 포기, 포기 없어요?
땡, 땡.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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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한 번 더 해봐.
다 나와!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안 넣어, 진짜 안 넣어.
근데 얘네 좀 물어.
다 나와. 나와.
물긴 물어.
뭐야?
문다니까.
물긴 물어 애들이.
아파, 근데 아파.
어, 진짜 문다니까?
야.
얘 너무 작아. 물어 물어. 어, 문다니까. 작아. 물어 물어. 어, 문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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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겁쟁이야, 진짜로.
아, 이거 점점 뒤로 가면.
김지훈. 아, 김지훈 겁쟁이야.
아,
아,
와, 귀, 귀 빨개졌어.
비.
어, 어디까지 간 거야?
I'll be your man. 다시 너를.
맞춰보세요. 이제, 이제 맞출 때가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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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만진 거지?
어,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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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어떻게 만졌지? 아, 아,
오! 오!
와, 저걸, 저걸 어떻게 만지냐?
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왜, 왜?
뇌, 뇌라뇨.
아, 잠깐만, 나 어지러워.
아니.
아니, 방송에서 뇌를 여기다 꺼내놓겠습니까? <laughs>
잠깐만, 얘 턱에 침 닦아야 돼.
아, 잠깐만, 저 타이레놀 하나만 갖다 와주세요.
때려! 부셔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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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졌어, 부서졌어.
와, 와! 미꾸라지 말린 거. 야, 이렇게 생겼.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이 없어. 안 되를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아, 저기, 땡겨, 땡겨.
우동살이었습니다.
우동살.
아, 잠깐만.
이 친구 이거 겁쟁이구만?
어? 우동, 우동사리.
<laughs> 어, 뭐야, 편집을 노리시지 마시고.
와, 정답.
실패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빨리 다음 게임.
아, 이거 해줘. 가위바위보.
<laughs> 오이준, 오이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아직. 그게 아니라 난 진짜 못해.
희준이가 겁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마지막에 걸렸거든요.
진짜 안 보여.
오이준 기대해 기대해 주셨습니다.
그게 아니라.
원래 마지막으로 갈수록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고 하잖아.
아.